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진입니다. 다음 분기 국채 발행 일정이 나왔죠. 옐런의 시그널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시그널을 보면 파월이 마지막 퍼즐을 맞추게 되어 있다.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 보겠습니다. 국채 발행 일정이 다가오면 이 얘기 빼놓을 수가 없죠. 엔이 준비가 완료됐다. 뭘 준비하느냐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 국채 발행 일정에 엔 자금이 들어올 준비가 거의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환율 쪽 얘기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이렇게 한번 움직였죠. 달러 엔 환율입니다. 백오십오에서 백육십 레인지를 만들어줬다. 이렇게들 생각을 하고 계신데 에스엔에스 보면은 이게 비트코인이냐 하는 얘기들 나오죠. 그러한 움직임이 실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개입했다 이렇게 추정될 때도 그런 모습 나타났죠. 그 이후로도 몇 번 그런 모습이 나타났어요. 이번이 한 번 나타난 그런 모습이고 이게 마지막이다 생각 안 됩니다. 또 나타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것이 방향을 바꾼다? 그거보다는 속도 조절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이 년처럼 속도 조절을 만들고 또 한번 하락을 만들 수도 있겠죠. 그 시세야말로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것이고 다만 큰 추세에 있어서는 펀더멘탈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점을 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뒤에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방향을 바꾸기보다는 다시 또 고점을 높이는 그런 모습이 달러 쪽에서 나타났으니까요. 그래서 이번에 이 백오십오 엔을 확 넘어서는 이 모습 나타나기 이전에는 이러한 박스권을 생각해 보면서 백사십에서 백오십오 정도의 움직임을 생각하면서 그렇다면은 백오십오에서 좀 떨어뜨려주는 모습, 그리고 다시 약세 들어가면서 미국 국채 시장 쪽으로 또 진입하는데 별로 그렇게 환 쪽에서 리스크가 별로 없어지는 그런 모습을 기대했었는데 그것을 한 단계 더 추가적으로 넓게 만들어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 것이고 국채 사줄 여력이 더 커졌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백오십오, 백육십 레벨에서 끝날지 더 뚫고 올라가면서 그 여력을 더 키울지 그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엔 생각하면은 미 국채하고 분리하기가 좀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달러를 보니까 약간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엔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하락을 하는 그것이 엔에서 탈출해서 다른 자산으로 가기가 쉬워지는 그 모습이잖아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멈출지 아니면 이 밴드 내에서 움직이면서 엔캐리가 풀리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지지 않게끔 그런 환율에서 묶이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엔은 준비가 완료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통화가 이렇게 약화되면은 민간 지디피가 수출기업 쪽으로 지디피가 이전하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러면서 해외 자산의 매수 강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지고요. 그거 한번 포인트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본의 임금 노동자의 임금이 이번에 많이 올랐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또다시 기업 쪽으로 이동하는 게 아닌가. 전체는 바뀌지가 않지만 성장의 축이 그리고 부의 이전이 나타나는 것이 아닌가. 그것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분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고 옐런의 시간은 이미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재무부 쪽의 계획 보면은 팔천사백칠십억 달러 다음 분기 발행 계획이 확정이 됐고요. 세부 내용만 나왔죠. 전체 규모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할 텐데 오늘은 예상 가능한 데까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발행 규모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는 제가 한번 이렇게 표현해 드릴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그래프는 지난 분기에 확정됐었던 그 수치로 만든 그래프고요. 이번 분기 계획을 한번 넣어보면은 이렇게 변합니다. 요 오른쪽 끝에 세 개가 바뀌게 됩니다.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내용이 바뀝니다. 일 분기가 칠천육백억 불에서 칠천사백팔십억 불로 약간 낮아지고요. 그리고 이 분기가 이천이십억 불이죠. 그것이 이천사백삼십억 불로 증가가 되고 삼 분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늘어납니다. 팔천사백칠십억 불로 이렇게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게 줄고 요게 늘고 새로 확정되는 계획은 많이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삼 분기에 이렇게 팔천사백칠십억 불을 발행하기로 한 이후에 전분기하고 달라지는 점은 또 뭐가 있는지, 그리고 이번 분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무엇인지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작년 십일월에 피벗 랠리가 나타났었던 그 주 요인은 발행 계획에서 기존 계획보다 중장기물 발행이 칠백육십억 불이 축소됐었어요. 여기 요 표시, 제가 붉게 표시한 요거요. 발행량이 줄어들었거든요, 계획보다. 그리고 이 분기 일월부터 삼월 발행 증액 규모가 전분기 대비 절대량이 좀 축소되는 그런 모습으로 계획이 나타났기 때문에 시장에 주는 임팩트가 강했죠. 근데 지난 이월의 계획은 그렇게 임팩트가 강하지 않았어요. 사월부터 유월까지의 계획을 봤을 때 전체 발행 규모는 축소됐지만 단기물 쪽에서 줄어들었고 그것은 현금 유입을 감안해서 줄어든 것이고요. 중장기물은 소폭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서 그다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들었고 중립보다 약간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죠. 전체 발행 규모는 좀 줄어들었으니까요. 그렇다면 이번 계획은 어떤가 봤을 때 일 분기 마감이 백이십억 불 정도 발행이 감소하는 것으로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이 분기 국채 발행은 예정보다 사백십억 불이 오히려 증액을 했어요. 현금 유입이 예상 대비 좀 줄어들었다 이거죠.
티지에이 잔고 증액되는 그 규모를 놓고 봤을 때 이천이십이 년 대비로 보면 약간 이번이 좀 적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저점 대비 사천육백사십억이 늘어났을 때 세수가 한 팔천육백억 늘어났거든요. 이번에 티지에이 잔고가 저점에서 늘어났던 게 이천구백억 불 정도 증가를 했거든요. 저점 대비. 그렇다면 이때보다 좀 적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금 유입이 예상 대비 좀 적었기 때문에 이 분기에 발행이 오히려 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일 분기 줄어들면서 현금이 좀 남은 거를 생각해 보면 좀 상쇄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게 큰 악재다 이렇게 보긴 힘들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삼 분기의 국채 발행 전체 규모가 팔천사백칠십억 불, 키가 많이 큽니다. 더불어서 분기말 캐시 밸런스가 팔천오백억 불, 그래서 전분기보다 천억 불 정도 늘어나죠. 이 분기에는 발행 물량이 좀 조정이 컸었기 때문에 이 분기 제외하고 일 분기하고 비교해보면 발행량도 천억 불 정도 증가하고 분기말 캐시 밸런스 계획도 천억 불 정도 증가하기 때문에 늘어나는 만큼 캐시 밸런스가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게 큰 부담이다 이렇게 보긴 힘들겠죠. 현금 잔고로 쟁여두는 것과 마찬가지니까요. 순증 발행분이 그대로 티지에이 증가로 이어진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분기에 계획을 확정할 때 칠월까지 계획을 확정했거든요. 그 수치가 그대로 팔월, 구월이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국채 발행 규모가 중장기물 사천억, 단기물 사천억 이런 식으로 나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건 내일 확인을 해야 될 거고요. 이게 금리 전망하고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식으로만 결론이 난다라고 한다면 국채도 이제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천억 불 늘어나는 것이 중장기물 쪽을 많이 증가시키지만 않는다면 큰 문제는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거의 비슷한 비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중장기물 쪽은 아까 초반에 말씀을 드렸듯이 해외 쪽에서 진입할 가능성이 커지고 여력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특히나 비오제이나 비오이 쪽에 여력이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뒤에서 뒷받침되는 게 이씨비가 있을 테고요. 그리고 단기물 쪽을 봤을 때는 이번 분기 대비 많이 늘어나는 그런 케이스가 되잖아요. 그거는 Fed 쪽에서 QT 테이퍼링 프로그램이 작동이 되면 어느 정도 해소시킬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엠비에스 줄이고 빌로 넘어오면서요. 그렇기 때문에 옐런의 구상이 마무리 단계로 들어서고 있고 그 시그널이 QT 테이퍼링 쪽으로 이어지는 것이고, 그렇다면 마무리는 Fed 쪽에서 파월 의장 손에 달렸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시장은 QT 테이퍼링에 무게감을 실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하면은 지난 주말 티지에이 잔고가 구천구십구억 불이거든요. 분기 말까지 오백억 불 여유가 있어요. 알알피 잔고 보면 오천오십육억 불 있어요. 십오 일 저점이 삼천이백칠십일억 불이었고요. 천팔백억 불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이것도 여유가 있어요, 이제. 그리고 QT 테이퍼링 삼 분기에 월 삼백억 불씩 해서 분기 총 구백억 불 확정된다면 재정지출 계획 이번에 확정이 되는 걸 확인해야 되겠지만 너무 크게 어느 한쪽으로 지출이 확대되지 않는다면 국채 발행이 천억 달러 정도 증액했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게 사실인데 그 증액 부담보다 지출 여력이 티제이 잔고 현재 있는 것이 오백억 불, QT 테이퍼링이 구백억 불, 알알피 쪽에 천팔백억 불이 생겼기 때문에 삼천억 불 이상이 유동성이 공급 가능한 시점으로 들어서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내일 확정되면서 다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지금 상황에서 놓고 보면은 머니 게임이 확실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삼 분기에 선거하고 직결되는 칠, 팔, 구월 달에 자금 사정이 상당히 여유 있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들어서고 있다는 점, 이번 계획에서 확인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채 발행 늘어났다 해서 무조건 안 좋다 이렇게 볼 상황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세부 내용 내일 확정되면 다시 한번 또 따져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